안녕하세요. 이 시대에 AI가 되게 많이 발전을 하면서 인간이란 과연 무엇인가 이런 질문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 분들이 되게 많아졌어요. 이런 상황 속에서 되게 뜻깊은 가르침을 얻어볼 수 있는 시간을 한번 마련해 봤습니다. 제 옆에 계신 분은 김기현 서울대 철학과 교수님이시고요. 지금 서울대학교 발전기금재단 부이사장으로 계시기도 합니다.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인식론, 심리철학, 인지과학을 통합적으로 연구하시는 거를 많이 하셨고, 그래서 한마디로 과연 인간의 정신을 갖고 살아간다는 것이 무엇이냐, 이 문제에 많이 관심을 갖고 계신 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김기현입니다.
네. <laughs> 선생님, 이번에 아예 인간다움이라는 제목의 책을 쓰셨어요. 인간다움을 주제로 강렬한 책을 쓰셨는데 왜 이 주제로 책을 쓰시기로 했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사실 인간다움이라고 하면 이게 매 세대마다 얘기됐던 것 같아요. 1세기 전에도 그렇고 2세기 전에도 그렇고 세상 변화되는데 항상 인간다움이 잃어간다라고 하는 게 이제 라떼 세대들의 일반적인 얘기였는데, 그런데 이번에는 좀 상황이 다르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전에 물질 문명이라고 하는 건 외적인 환경을 바꿔주는 그런 물질들이 나왔던 거 아니에요. 자동화라든가 인간이 하던 노동을 대신해 준다든가. 근데 이제 AI 시대로 들어오면서 점차 사람들이 정신적으로 하고 있던 일들, 뭔가 추론을 한다든가 어떤 상황에 대한 판단을 한다든가 이런 부분까지 이제 기계들이 대신해주는 일들이 발생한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지금 주로 4차 산업혁명 시대 대비하면서 하고 있는 얘기들은 어떤 직업이 늘어날 것이고 어떤 직업이 소실될 것이고 이런 얘기들 주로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 느낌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내적인 이야기들, 어떤 사람의 마음까지도 지금 기계가 대신해주고 있으니까 그 마음이나 정신에 관련된 부분들도 역시 우리가 한번 점검을 해봐야 되는 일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럼 그 선생님께서는 이 책에서는 공감, 이성, 자유를 인간다움의 어떤 요소로서 설명을 해주셨고, 거기에 대해서 되게 많은 가치를 부여하고 계신 것 같아요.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생각하기에는 인간다움을 이룰 수 있는 요소가 되게 많다고 느끼거나 아니면은 아무것도 찾을 수 없다고 느끼는 사람도 있을 테고 여러 가지 시각이 존재할 텐데, 왜 이런 세 가지 키워드를 꼽아서 인간다움에 대해서 설명을 하게 되셨나요?
그 인간다움이라고 하는 것이 개략적으로, 개념적으로 어떤 개념인가라고 하는 건 우리 다 알고 있습니다, 사실. 그러니까 인간답다라고 하는 것은 짐승으로부터 구분해주는 어떤 요소가 인간들에게 있다라고 하는 것이 전통적인 생각이죠. 그래서 예를 들면 저 걸상은 의자야, 이런 거는 아무 의미 없는 표현 같지 않습니까? 그런데 저 인간 인간이야, 그러면은 좀 의미가 조금씩 달라져요. 또는 저 인간 인간도 아니야, 그러면은 이거는 저 걸상 의자도 아니야, 이런 표현하고는 근본적으로 다르단 말이죠.
그래서 인간다움이란 개념이 우리가 개략적으로는 어떤 거로 생각하냐면 짐승으로부터 구분시켜주는 어떤 약육강식이나 이런 적자생존에 얽매이지 않는 좀 더 상대방을 배려하면서 공존의 문화를 생각하는 그런 최소한의 어떤 기준들을 갖고 있을 때 인간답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감이라고 하는 것은 상대방의 감정을 나의 감정화 시켜주는 거기 때문에 상대방에 대한 가혹행위는 결국은 간접적으로 나에 대한 가혹행위가 된단 말이에요. 공감이라는 것이 기본적으로 사람들의 도덕이라든가 적자생존 그리고 약육강식 이런 것에 얽매이지 않게끔 하는 어떤 새로운 촉발제 역할을 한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공감 영역이 우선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했고요. 그런데 한편으로 보면 우리가 인간답다라고 하는 것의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가 나랑 가까운 사람한테 잘해주고 먼 사람한테 가혹하게 하고, 이건 인간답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건 뭐 동물들도 아마 그렇게 하고 있을 거기 때문에. 근데 문제는 공감이 그런 편향성을 갖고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축구 경기를 할 때 우리 팀 선수가 태클 받아가지고 쓰러져가지고 막 고통스러워하는 모습을 보면 우리는 공감해요. 근데 상대방 팀의 스타 플레이어가 태클 당해가지고 부상하고 고통받을 때 그만큼 마음 아파하지 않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 보면은 인간다움을 이루고 있는 요소들은 그냥 편향적이어서는 인간답다고 생각하지 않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그 추가적인 공감이 갖고 있는 편향성을 보완해 줄 수 있는 요소가 뭔가를 생각해 보면은 그건 이성이라고 생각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성이라고 하는 것은 왜라고 하는 질문을 던지고 그에 대한 대답을 찾아가는 과정이 바로 어떻게 보면 정당화시켜주는, 나의 행동이든 나의 믿음이든 이런 걸 정당화시켜주는 것이 이성이 하는 가장 기본적인 역할인데, 무엇이 근데 정당화시킨다라고 하는 작업은 결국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나의 행동 또는 나의 어떤 판단 이런 것들이 어떤 일반적 원리에 부합한다 라고 얘기할 때 이제 정당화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게는 바로 이성이라고 하는 것이 궁극적으로는 어떤 일반적 원리에 맞게끔 우리에게 경종을 울려주는 역할을 한단 말이죠. 너는 나를 때리면 안 되지만 나는 널 때려도 돼. 이런 거 보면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한다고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양심 이런 것들도 결국 이성에 근거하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성이 갖고 있는 어떤 일반적인 법칙 하에서 일반성 아래서 정당화시켜주는 작업이 공감이 갖고 있는 단점을 보완시켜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런 어떤 일반성에 따라 가지고 편향된 역할을 하지 않게끔 해주는 어떤 인간다움이 두 번째 요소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한편으로는 또 그래도 여전히 부족하다고 느껴지는 게 공감 능력도 있고 편향적이지도 않고 일반적인 원리에 맞는 도덕률을 갖고 있는데 이것이 어떤 그 권위주의 정권에 의해 가지고 또는 어떤 그 1984년 그 책에 나오는 어떤 빅브라더의 역할에 의해 가지고 세뇌돼 가지고 또 내가 manipulate 조작돼 가지고 그런 생각을 갖는다면 그거 우리 인간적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인간답게 산다는 것을 주변의 학생들한테 얘기할 때도 또 우리 다음 세대한테도 얘기할 때 많이 하는 얘기가 네 꿈을 펼쳐라. 너의 주관을 가지고 살아라. 그래서 공감을 갖고 일반적인 원리에 따라 가지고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생각을 갖되 그러한 삶의 모습을 어떤 외압이나 강제에 의한 것이 아니라 내 스스로 받아들이는 모습으로 갈 때 그때 비로소 인간다움이 이루어진다라고 생각합니다.
굉장히 설득력이 있는 것 같아요. 말씀하신 것 중에 하나만 있어서는 뭔가가 부족하고 둘만 있어서도 뭔가 부족하고, 근데 셋이 있을 때 비로소 우리가 인간답다라고 말하는 그런 모습이 형성이 된다. 그런 차원에서 되게 설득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여기다가 뭐 사람에 따라서 뭘 더 추가할 수도 있는 거고 그렇지만 그렇죠. 일단 이 세 가지가 없다면 그거는 인간다운 인간이라고 볼 수가 어렵겠다. 무슨 말씀인지 잘 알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역사적으로 보면 이 세 가지가 모든 시대에서 다 똑같이 존중되어 왔거나 아니면 똑같이 주목받아 오진 않은 것 같아요. 특히나 책에서 말씀해 주신 대로 자유의 가치 같은 경우는 비교적 최근에 발견된 것이기도 하고, 그래서 또 말씀해 주신 것 중 하나가 고대 그리스 같은 경우는 대표적으로 이성이 굉장히 큰 자신감을 가졌었던 시대이지만 그런 자신감이 좀 시간이 지나면서 퇴색이 되고 헬레니즘 시대에 이르면 이성은 개인의 정서를 보살피고 내면의 평화를 유지하는 그 정도의 역할에 머무르게 되었다라는 식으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스토아 학파나 에피쿠로스 학파 그런 철학이 그렇게 이성이 좀 자신감을 어느 정도 잃은 종류의 철학에 해당한다라고 지적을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되게 흥미로운 건 지금 전 세계적으로 저는 아무래도 철학을 주제로 크리에이터를 하니까 스토아 철학이 대중적으로는 엄청나게 인기가 많은 거를 보거든요. 그러면 이게 과연 이 시대상과 관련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까요?
근래 보면 사실 유럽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한국도 그렇고 어떤 이념적 갈등 같은 것들이 굉장히 심각해지고 있잖아요. 어떤 계급 간의 갈등도 심각해지고 19세기나 이쪽으로 보면서 사실 이성이 풍미하던 이성에 대한 비판들이 많이 나타나기 시작했었잖아요. 니체도 그 중심에 섰었고 포스트 모더니즘은 물론이고 이성에 대한 어떤 공격들, 산업혁명에 과연 인간에게 대한 복을 가져왔는가라는 어떤 반성적인 이성에 대한 어떤 비판적인 조류가 계속 이어져 오고 있었는데 지금 현대를 보니까 갈등은 증폭되고 있는데 이성적으로 대화하는 그런 것들보다는 파벌로 가면서 어떤 생존의식 같은 것들이 강해지는 그런 측면들에 대한 반증으로 읽을 수 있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들이 듭니다.
그러면 그 니체를 비롯해서 그 후에 전개되었던 포스트모더니즘 사상에 대해서 조금 비판적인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책에서 거기에 대해서도 조금 견해를 밝혀주실 수 있나요?
예, 저는 그 이성이라는 게 이제 모더니즘 아닙니까? 16, 17, 18세기 이루었던 그 핵심적인 이성이 각광을 받던 시대로부터 19세기에 와가지고는 산업혁명이 나왔던 부작용에 그 눈을 귀를 기울이면서 그에 대한 공격적인 이성이라고 하는 것이 인간에게 구원을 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재앙으로 이끌고 있다 이런 생각들이 굉장히 널리 퍼지잖아요.
네네.
근데 저는 그 솔직히 데이터를 보면 이성과 그의 어떤 산물인 과학이 인간에게 했던 역할에 대해서 좀 더 주목을 하게 되는 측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수명이 과학의 발전에 의해서 굉장히 늘어났고요. 삶의 질이 향상된 것도 사실이고, 그렇다고 해서 이성이 뭐 만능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성에 대한 신뢰를 기반으로 하고 다른 어떤 감성적인 요소들에 대해서 또 너무 과소평가했다든가 그런 부분들이 있다면 그런 부분들을 보완해서 나가야 되는 그런 거라는 게 제 기본적인 생각이에요. 더더군다나 현대가 이제 다원주의 사회라고 얘기를 하죠. 이 다원주의라고 해가지고 A라는 가치, 그와 전혀 상반되는 가치, 이런 것들을 그냥 어떤 거든지 좋다, 이런 걸 생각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게 생각하기 시작하면은 결국은 그것도 집단화된 약육강식밖에 안 되니까. 그랬을 때 그것들을 이루어줄 수 있는 우리가 아직도 붙잡아야 할 공통분모란 뭐냐라는 걸 생각할 때 이성의 역할은 여전히 중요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과거에서 봤을 때 이성이 우리에게 준 것에 대한 정당한 평가를 해보고, 그다음에 앞으로 갈 때도 이런 다원주의 사회 속에서 우리가 그 공통분모로서 대화를 가능하게 해주는 요소가 무엇인가 생각해 볼 때 그건 여전히 이성이 그 역할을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반면에 이제 니체라든가 그 이후 뭐 니체 전문가들은 사실 어떤 철학자 놓고 봐도 해석들은 다 다양하죠. 그래서 제 해석에 대해서 뭐 동의하지 않는 사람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저처럼 보는 그 일련의 해석들이 있는데, 그런 해석으로 봤을 때 니체나 포스트 모더니즘이 갖고 있는 거는 어떻게 완전 그 modernity 이성에 대한 해체로 가는 거는 나는 얻는 것보다는 잃는 것이 훨씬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이 책에서 한 가지 되게 제가 흥미롭게 생각했던 주제가 쾌락주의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부분도 있거든요. 선생님께서는 쾌락주의도 뭔가 인류사회 발전에 기여한 측면이 있다라는 식으로 좀 말씀하신 부분이 있거든요. 예, 그거는 또 어떻게 이해해야 될까요?
권위주의 속에서 인간의 감정적인 영역이 굉장히 눌려져 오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우리는 지금 요새 21세기를 산 사람들은 인간의 그 감정이나 이런 영역들이 인간의 마음, 정신세계에 속한다는 거 다 인정하고 있죠. 근데 고대 같은 때만 해도 인간의 어떤 그 감정이나 이런 부분들은 신체에 속하는 걸로 생각했었다고요. 이성이 그 정신에 속하는 것이고. 그래서 눌러야 되고 통제돼야 될 거라고 생각하는데, 21세기, 20세기 개인이 형성되면서부터는 우리는 어떤 정서적인 어떤 만족감, 그거를 뭐 pleasure, 쾌락이라고 하니까 좀 과하게 이야기되긴 하는데, 쾌락보다는 어떤 그 삶에 대한 즐거움, 만족, 이런 것들을 인간의 삶의 질을 평가하는 데서 배제한다면 그거는 그 권위주의적이고 억압적인 그런 상태가 될 수밖에 없는 형태로 이미 인류사는 진행이 되었잖아요. 어떤 그 우리 계몽주의 시대 때부터 나타나기 시작한 어떤 인간의 즐거움, 쾌감, 이런 것들에 대한 새로운 시각들, 이런 것들도 고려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죠.
그러면 다음으로는 요즘에 많이 핫한 주제라고 저는 생각해요. 뭐 진화심리학이라든지 또 요즘에 뇌과학이 많이 발전하면서 사람들이 거의 인간의 정신을 뇌과학 중심으로 이해하기 시작했거든요. 제가 보기에는. 그리고 출판사의 업계에 계신 분들도 많이 하시는 말이 요즘에는 심리학 책이라고 겉은 써 있는데 다 보면 뇌과학 책이더라. 이런 얘기도 많이 하시는 걸 보면은 그 과학적인 시각에서 인간을 이해하려는 움직임이 그 파워가 엄청난 것 같아요. 그게 대중사회에도 많이 영향을 끼치는 것 같고. 그런데 문제는 결국에 우리가 공감, 이성, 자유 이런 것들이 만약에 진화의 과정에 의해서 생겨난 것에 불과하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버리면 되게 허무감을 느낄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 허무감이 사실은 현대사회가 등장하면서 생겨난 허무감이기도 하고, 그리고 지금 이 21세기에도 많이 스멀스멀 올라오고 있는 허무감에 해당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다면 진화심리학 같은 관점을 굉장히 신뢰하는 나머지 우리가 갖고 있는 인간적 가치 같은 것들은 그냥 자연현상에서 나타난 현상이야. 뭐 아무런 의미가 없어. 이렇게 생각하고 거기서 좀 허무감을 느끼는 사람한테 우리가 무슨 말을 해줄 수가 있을까요?
그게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 인간에 있어서 뇌가 없어진다고 하면은 우리가 마음과 관련된 모든 현상들이 사라진다는 거는 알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도 그 embodied 그 마인드 얘기하는 사람들은 반대하는 사람들도 있긴 하지만 여하튼 뇌 속에서 핵심적인 역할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데, 근데 우리가 그 두 가지를 구분해야 될 게 있어요. 이게 어디서부터 생겨났는가, 어떤 원인에서 발생했는가라고 하는 질문하고 이게 그거뿐인 것인가 라고 하는 얘기는 구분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보면은 어떤 현상들이 어디에서 생겨나긴 했지만 그로 완전히 환원될 수 없는 새로운 가치들이 만들어지는 경우. 그러니까 양쪽으로 봤을 때 어떤 복합성이 어느 정도 이상으로 얘기되면은 그 이전 단계에서는 설명될 수 없는 새로운 현상이 나타난다는 거. 그래서 그거를 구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A로부터 생겨났기 때문에 A일 뿐이다라고 하는 결론은 나오지는 않는 거거든요. 어디서 만들어졌는가에 대한 이야기하고 그것이 갖는 가치가 그 원인으로서 만들어진 그러한 체계가 갖고 있는 가치 이상도 이하도 아니다라고 결론 내리는 건 매우 조심할 부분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사실 찰스 다윈조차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근데 21세기로 넘어오면서 그런 어떤 과학주의적인 또는 물리적인 현상을 통해서 모든 걸 설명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진화론이 갖고 있는 굉장히 유용한 그러한 인사이트들을 확대 해석하게 되면 그런 얘기를 하게 되는데 굉장히 조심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한편 좀 조심해야 될 것이 뭐냐면은 이제 뇌와 진화를 결합시킬 때 뇌과학은 요새 와가지고 굉장히 많이 발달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다른 어떤 과학에 비해서도 원시적인 상태였습니다. 21세기 들어오면서. 가장 미스테리가 많은 부분들이 뇌였고 그만큼 연구가 약해졌던 누적되지 않았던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그 어떤 노력이 앞으로 많이 들어가고 아직도 미스테리한 부분들이 많은데, 그 부분들에 대한 어떤 단편적인 연구 가지고 이것이 뭐 마치 인간이 갖고 있었던 정신 전체를 다 해명해 줄 수 있는 것이냐 어떤 부풀리는 그런 성향들이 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좀 조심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뭐 생물학 분야 이외에도 또 요즘에는 AI 분야 역시 많은 가치관의 혼란 같은 거를 불러오는 중인 것 같아요. 책에서도 책의 거의 마지막 부분에서 AI가 우리의 인간다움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그 중에서 저는 그 자율성과 관련된 문제가 가장 어떻게 보면 심대하다고 느껴졌거든요. 점점 더 우리가 선택을 많이 외주를 맡겨버리게 되고, 그러면서 인간의 자율성이 되게 침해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여기에 대해서도 좀 살짝 풀어주실 수 있을까요?
그 자유나 자율 같은 것에 대한 비판적인 생각은 계속 이제 있어 왔던 건데, 이 기계화된 또는 그 외적인 어떤 산업의 환경이라고 하는 것이 영향을 미치는 범위가 AI 시대에 와가지고 압도적으로 드러나고 있잖아요. 과거에는 사실 이성이 공격받고 자율성이 공격받을 땐 드러내놓고 공격받았잖아요. 근데 지금은 점차 어디로 가고 있느냐 하면은 알고리즘에 의해 가지고 우리는 편하게 의존을 하게 되는 거죠. 넷플릭스에 의존을 하고 음악 스트리밍 사이트에서 선택해 주는 거에 우리 편안하게 맡기는 사이에 점차 우리의 어떤 그 추론적인 판단 같은 것들이 외주화되는 영역이 정신 영역으로 들어온단 말이죠. 그랬을 때 그것이 점차 어떤 상업적인 이익이라든가 어떤 외적인 세력에 의해서 manipulation 될 수 있는 상황은 혹시 없는지 그런 것들을 한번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거고요. 또 어떤 면에서 자율성에 대한 도전은 19세기는 까놓고 대놓고 공격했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생각해 봐야 할지 우리가 충분히 논의가 될 수 있고 철학에서 이야기가 될 수 있었을 텐데, 지금은 그 편리성이라고 하는 것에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의존하는 사이에 우리가 생각했던 사람다움에 대한 것도 함께 흔들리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와 관련돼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나는 누구인가라는 문제도 또 생각해 보게 돼요. 그러니까 20년 전에 나와 지금의 나는 같은 사람 나죠. 그렇죠? 또 다른 한편 20년 전의 나와 지금의 나는 달라. 이렇게 생각하게 돼요. 그럼 그 다르게 만든 거는 뭘까요? 다르게 만든 것은 뭐냐면 결국은 내가 그때그때 해냈던 어떤 판단들과 선택들이 나의 환경을 바꿔주고 나를 만들어준 것이고, 나의 그 선택과 판단들이 누적되어가지고 지금의 나를 만들었단 말이에요. 근데 생각해보면은 이제 AI와 빅데이터가 점차 확산되면서 그런 판단들과 선택이 외주화됐을 때 나를 나이게 하는 것이 뭔가라고 하는 좀 더 철학적인 문제가 되는 거죠.
네, 잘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과연 우리가 이 시대에, 이런 급변하는 시대에 인간다움을 지키기 위해서 사회적으로도 물론 많은 일들을 해야 되겠지만 개인적으로 할 수 있는 노력이 과연 뭐가 있을까요?
제 이 자리에서 당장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떤 해결책을 이야기한다면 그건 난 무책임한 일이라고 생각해요. 그것 자체가 하나의 긴 책이 되어야 될 테고, 그 책은 제가 지금 공부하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인간다움을 이루고 있는 요소들을 분석을 해냈으면 그 하나하나가 지금 현대 사회 구조 속에서 어떤 문제에 부딪히고 있는가를 사회과학적으로, 철학적으로, 심리학적으로 함께 작업을 해가지고 그걸 해결하기 위한 좀 더 진지한 논의가 있어야 되겠죠. 이런 것을 좀 회피하고자 하는 게 아니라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성급하게 간단하게 이야기하는 것 자체는 내가 할 도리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뭐 각자의 사람들이 책을 읽고 공부도 열심히 하고 이성을 발휘하면서 또 자신의 공감 능력, 자유 이런 것에 대해서 돌아보는 시간이 필요하겠네요. 오늘 이야기 나눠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저는 준비해온 질문은 다 드린 것 같습니다. 뭐 끝으로 혹시 하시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실까요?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얘기는요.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어떤 식으로 우리 가랑비에 옷 젖듯이 우리의 정신세계를 스며들어오고 있는 부분들까지도 이야기하고 있는데, 주로 그러니까 우려할 부분들, 걱정스러운 걸 이야기한 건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이런 이야기한다고 해서 제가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대해서 디스토피아적인 얘기를 하고 싶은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책에서도 여러 번 반복적으로 이야기했듯이 디스토피아적인 이야기하는 거는 사실 우리 1차 산업혁명 때도 많이 나왔잖아요. 기계파괴 운동 같은 거 나오고. 근데 결과는 어땠습니까? 사람마다 평가가 좀 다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는 인간의 삶은 윤택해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큰 그림 속에서 이 산업혁명, 이 4차 산업혁명은 이전의 산업혁명과 마찬가지로 인간의 삶을 복되게 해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도 자꾸 어떤 디스토피아적인 얘기를 사람들이 주로 하는 이유들은 뭐냐면은, 야, 잘 될 거야 이런 얘기는 별로 사람들 호기심을 자극 못 해요. 근데 디스토피아적인 얘기를 하면은 사람들이 솔깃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점에서 디스토피아적인 얘기가 많이 나오긴 하는데 저는 거기에 공감하지 않습니다. 인간의 미래는 우리가 지금 어떻게 하느냐에 달려있는 건데, 그래서 지금 인간다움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다시 되돌아보고 우리 상황이 어떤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자. 그런 것들을 그냥 세태에 맡겨놓고 흘려 떠나보내는 것은 인간답지 못하다. 순환농법 같지만 <laughs> 그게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 책이 그 디스토피아적인 이야기를 하는 걸로 읽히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 인간다움 책 되게 강렬한 책이고 방대한 역사를 담고 있고 또 방금 말씀해주신 대로 무책임하게 이런저런 불평을 늘어놓는 책이 아니라 정말로 앞으로 인류가 잘 나아가고자 하는 고민을 담고 있는 책이니까 많은 분들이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